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부산광역시 사하구 장림일동 칠백사십 번지 일원에 조성이 되고 있는 장림 일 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조합에서 추진하고 있었던 두산건설에서 시공하는 두산위브더제니스센트럴사하 분양 관련 영상입니다. 두산건설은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사하구에 천오백 가구 이상의 매머드급 아파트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를 전격 분양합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는 비조정 대상 지역에 속하는 만큼 청약 자격과 대출 자격 조건이 까다롭지 않습니다. 다주택자 및 당첨 전력이 있거나 세대주가 아닌 수요자도 청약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육 개월이 경과가 되면은 일 순위 자격이 주어지는 분양지역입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는 비조정 대상 지역으로서 대출 규제가 상대적으로 완화된 편이어서 실수요자들이 대거 몰릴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가 분양되는 장림동 일대에는 전철역과 학교, 대형마트, 쇼핑몰, 생태공원 등이 밀집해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낙동강과 남해 바다가 가까이에 인접해 있고 풍부한 개발 호재까지 실수요자들의 관심도가 상당히 높은 지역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은 전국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 영상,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의 새로운 분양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평면 구조나 설계, 이미지 등은 소비자의 개략적인 이해를 돕기 위한 이미지로서 시공사에 따라서 인허가 시와 준공 시에 변경 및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상기 지역도 일러스트와 개발 계획은 소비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 개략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실제와 다를 수가 있으며 추진 과정에서 사업주체, 국가기관, 지자체 및 기타 기관의 사정에 따라 변경, 지연, 취소될 수 있습니다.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아시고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의 건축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오 층입니다. 전체 동수는 열두 개 동입니다. 전체 세대수는 천육백사십삼 세대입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의 평면 구조는 삼십구 타입, 오십구 에이 타입, 오십구 비 타입, 칠십 에이 타입, 칠십 비 타입, 팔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비 타입, 구십구 타입으로 실수요자들의 선호도에 맞게 소형 중형대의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센트럴사하의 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 접수가 임박해 있습니다. 일 순위 청약, 이 순위 청약, 당첨자 발표, 계약 일자 등 두산위브더제니스센트럴사하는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센트럴사하의 교통환경은 부산 전역과 전국 주요 도시를 잇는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산도시철도 일 호선 장림역과 동매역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부산도시철도 사상에서 하단선이 이천이십삼 년쯤에 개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부산도시철도 사상 하단선이 개통이 되면은 하단역에서 사상역까지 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센트럴사하의 학구는 장림초등학교, 보림초등학교, 그리고 부산의 명문고로 알려진 대동고, 동아고, 부일외고, 그리고 대동중학교, 장림여중, 성일여고, 국제금융고 등이 인접해 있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센트럴사하의 주변 인프라는 단지 주변에 롯데마트, 홈플러스, 세정아울렛, 롯데하이마트, 장림시장 등이 인접해 있고 장림 일동 주민센터와 장림파출소, 사하경찰서, 장림동 우체국 등이 인접해 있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센트럴사하의 주변은 장림 생태공원이 인접해 있고 낙동강과 남해바다가 인접해 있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센트럴사하는 주거 선호도가 높은 중소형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센트럴사하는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최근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 반정 아이파크 캐슬은 사 단지, 오 단지의 분양 일정이 임박해 있습니다. 반정 아이파크 캐슬의 사 단지의 전체 세대수는 구백팔십육 세대입니다. 그리고 오 단지의 전체 세대수는 천삼백칠십팔 세대입니다. 반정 아이파크 캐슬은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세종시 한림풀에버 세대수는 사백오십팔 세대입니다. 세종시 한림풀 에버는 십일월 사일 일 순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과천 푸르지오 오르투스 세대수는 사백삼십오 세대입니다. 과천 푸르지오 오르투스는 십일월 삼일로 일 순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감일 푸르지오 마크베르 세대수는 사백구십육 세대입니다. 감일 푸르지오 마크베르는 십일월 사일로 일 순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송도국제도시의 송도 크리스탈 오션자이는 세대수가 천오백삼 세대입니다. 송도국제도시 송도 크리스탈 오션자이는 십일월 중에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에스건설에서 강릉에 처음으로 분양하는 강릉자이파인베뉴는 세대수가 구백십팔 세대입니다. 지에스건설이 시공하는 강릉자이파인베뉴는 십일월 중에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그리고 오산 롯데캐슬 스카이파크, 수변공원과 마등산이 장점인 오산 롯데캐슬 스카이파크는 세대수가 이천삼백삼십구 세대입니다. 오산 롯데캐슬 스카이파크는 십일월 중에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양평 다문지구 반도유보라아이비파크는 세대수가 칠백사십 세대입니다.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는 십일월 중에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그리고 시흥 웨이브파크 푸르지오시티는 생활 숙박시설로 세대수가 이백칠십오 실입니다. 시흥 웨이브파크 푸르지오시티는 십일월 사일까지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올렸던 여주서해 스카이팰리스는 아파트가 백칠십사 세대입니다. 그리고 오피스텔이 총 구 실입니다. 여주서해 스카이팰리스는 십일월 육일 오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기 영상을 보시려면 앞에 영상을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의 분양 관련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은 전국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 영상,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의 새로운 분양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